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이철 목사입니다. 이제 오늘은 그 오순절 운동과 한국교회에 대한 공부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오순절 운동을 방언 중심으로 살펴본 게 한 5번 됐죠. 그리고 오순절 운동이 한국교회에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퍼졌는지를 살펴본 게 지금 세 번째니까 한 8번의 공부로 이제 오순절 운동에 대해서는 마치고, 그 다음에는 뭐 오순절, 남아있네. 오순절 운동에서 주로 하는 그 예언을 성경적으로 이제 공부해보고, 또 기름 부음, 뭐 중보기도 이런 주제로 또 한 서너 번씩 공부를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오순절 운동이 어떻게 누구에 의해서 그러면 대표적인 사람은 조용기 목사 있죠. 저 뭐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 이렇게 안 한다고 저를 예의 없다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국 교회에 잘못된 걸 퍼뜨리는데 크게 공헌하는 분들을 여기서 저마저 또 조용기 목사님, 옥한흠 목사님, 막 하용조 목사님 이런다면 <laughs> 크게 맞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또 그렇게 한다는 것도 우스운 거고요. 조용기 목사가 한국의 오순절 신앙을 퍼뜨리는 1등 공신이고, 이제 조용기 목사의 그 눈에 보이는 그 사회학적인 거대한 교회를 다들 부러워하면서 나중에는 따라갔죠. 처음에는 뭐 조용기 이단 하는 말이 나왔고, 그 기하성, 그러니까 순복음교단에서 조용기 목사를 이단으로 정죄했고, 또 장로교에서도 이단으로 정죄했지만 불과 4, 5년 후에 조용기 목사는 이단이 아니다. 우리 조용기 목사를 본받아야 한다. 이렇게 풀어버렸어요. 왜 그랬겠어요? 아니, 그 막 몇만 명, 십만 명 이렇게 점점점 자라가는데 그게 안 되지 않습니까? 사회학적으로. 저기 10,000명이라도 이쪽에서 단 한 명이라도 딱 길목을 틀어막고 지켜야 전쟁이 되는데, 아니 저 이단으로 정죄받은 사람이 오히려 어마어마하게 체격이 커지고 영향력이 커지고 돈은 산처럼 쌓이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기가 죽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뭐 뒤로 그런 돈도 다 흘러갔다라는 말들을 들었는데, 네, 그런 사람도 뭐 누가 그랬다는 말도 들었는데, 뭐 그런 걸 이제 와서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자, 그 오순절 운동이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전파되지 않았으면 이렇게 빨리 한국교회가 성경에서 떠나버리지 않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오순절 운동이, 처음에는 나쁜 건 줄 알았는데 이단인 줄 알았는데, 그 좋은 거네. 아니, 옥한흠 목사님도 그런 신앙이 있었고 누구도 있었고 뭐 다. 그리고 부흥사들은 전부 그래서 99.9%가 그랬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부산의 유명한 그 정무순 목사님, 수영 잘하는 교회의 수영선수 길러내는 정무순 목사님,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랑교회의 옥소리 목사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오늘은 나머지 분들 뭐 이제 그 뒤를 이어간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오정현 목사님도 한번 잠시 볼 것이고, 또 뭐 이동원 목사님, 하용조 목사님, 또 홍정길 목사님, 이런 대표적인, 그러니까 한국 교회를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 이 질문은 곧 한국 교회의 대표적인 사람들은 누구인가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 유명한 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가 그 옥소리 목사님께서, 옥소리 목사님 <laughs> 재밌네, 이상하네. 그 여의도 순복음 조용기 교회에 가서 3일간 3일인가 하루인지 부흥회를 하고 특별한 집회도 하고, 거기서 뭐 조용기 목사님이 계신 줄 알았으면 안 왔어야 되는데 제가 없는 줄 알고 왔는데 뭐 조용기 목사님이 계신 걸 보니까 그냥 오금이 저립니다. 이런 소리하고, 그러니까 원수의 대표적인 장수 앞에, 그래서 이쪽 진영의 대표적인 장수라고 하는 사람이 가서 막 그렇게 높여버리니 게임 끝난 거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성령 충만받게 안수해 주세요. 이래버렸으니 뭐 제자 훈련, 말씀 사역 이런 거 다 이미 끝나버린 거죠. 그때. 그 답례로 이제 조용기가 사랑교회의 옥소리 목사 교회에 와가지고 3일간 부흥을 했었죠. 이 사건이 장로교회 핵심의 오순절 거짓영을 완전히 확 데모처럼 박아버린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때 3일간 조용기가 옥소리 교회, 옥하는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고 난 뒤로 이제 신학생들이 어떻게 말하기 시작했냐면, 신학은 합동 측 총신에 가서 하고 목회는 조용기처럼 해야 한다. 이래서 이렇게 이제 생각이 바꿔진 거예요. 그래서 전혀 오순절, 거짓방언, 거짓 성령세례, 접신, 뭐 환상, 입신, 이게 다 접신으로 벌어지는 일 아닙니까? 그런 거에 대한 경계심은 완전히 허물어져 버렸어요. 정말 그 옥하는 옥소리 목사가 정말 큰 일을 하고 가셨지요. 그런 면에서 신천지보다 훨씬 더 큰 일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오정현 그 사랑의 교회 옥하는 목사의 후임자가 된 오정현 목사에 대해서 보겠는데요. 사실 이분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신앙이 성장했고 그런 거 잘 제가 모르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제가 보고, 오, 이분도 일찌감치 오순절의 큰 구렁이에 올라탔고 그의 품에서 자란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젊었을 때 여의도 조용기 교회 가가지고 그 설교하는 장면을 제가 봤습니다. 아마 막 이렇게 큰 교회에 와서 설교하고 이게 내 인생에 드디어 이제 대형 스타로서 내가 발돋움하는 일종의 기념비적인 사건이다, 이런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보십시다.
내 모습 순복음교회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것밖에 안 좋습니까? 한번 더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참으로 모든 삶의 짐들이 벗겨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세계는, 신앙이란 뭐냐? 신앙은 뭐냐면 의존과 순종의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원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자, 영적으로 이제 저분이 아주 한국교회 옥한흠 목사님, 그 하용조, 이동원, 뭐 홍정길 이런 분들의 그 다음을 이끌어가는, 지금은 이미지가 많이 나빴지만 저 때는 이미지가 좋았거든요. 그 뒤를 이끌어가는 아주 차세대 주자다 그랬었는데, 이제 저런 이미 오순절에 대해서는 아무런 경계가 없고 오히려 그 오순절 구렁이에 올라타가지고 이제 교회를 하는 저런 분이었 거라는 것은 제가 몰랐거든요. 근데 저 영상을 보고 그러면 그렇지, 이 세상 영광을 아무나 누리나 다 저런 게 있으니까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마귀에게 큰 영광을, 영화를 받아 누린 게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분은 또 저런 거 외에도 찬양, 노래를 잘하거든요. 노래를 잘하니까 또 얼마나 그걸로 사람들에게 많은 그 어필을 해서 많은 그 뭐 정말 앞서가는 뛰어난 교회라는 그런 이미지를 주고 효과를 많이 거뒀죠. 저분이 찬양 인도하는 모습 한번 볼까요?
정기적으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열고 있다.
자, 어떤 분들은 뭐 저렇게 찬양 인도하는 게 뭐가 나쁘냐라고 하는데, 교회가 <laughs> 나와가지고 저렇게 새벽부터 저 특별 새벽기도회에 관한 그 TV 프로그램이었는데, 저렇게 새벽부터 모여가지고 멋지게 재밌게 신나게 노래 부르는 데가 교회가 아니지 않습니까? 저 한 번만 저랬겠습니까? 모든 예배 때마다 저런 기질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면서 예배가 변질되는 거죠. 예배의 근본 취지와 목적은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건데, 사람이 그 과정에서 먼저 재밌어 버리는데 노래 부르면서, 그런데 사단이 역사하지 않아요? 그런데 예배가 변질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조용기 목사도 남가주 사랑의 교회, 그러니까 오정현 목사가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 있을 때죠. 거기 가서 또 3일간 부흥회를 하고, 그러니까 거기도 옥한흠의 뒤를 이어 제자 훈련한다고 세계에 소문난 교회인데, 오순절 대마왕이 가서 3일간 <laughs> 부흥회를 했으니 제자 훈련이 뭐예요? 결국엔 제자 훈련이 뭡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죠. 사단의 대마왕이 하는 일도 분별하지 못하는 교회의 제자 훈련이 그게 뭡니까? 하나의 프로그램이죠. 오히려 더 멋지게 그리고 고상하게 교회를 변질시키는 또 그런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이렇게 한국 교회가 흘러왔는데 과연 여기에 대해서 누가 지적을 하고 언제 우리가 자성의 소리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까? 자, 그러면 계속해서 또 옥한음 목사님과 더불어 또 너무나 유명한 분이죠. 지구촌 교회를 개척하셔서 은퇴하신 이동원 목사님에 대해서 이분은 또 오순절 운동과 그러면 어떤 관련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이분은 한국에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지구촌 교회를 하기 전에 워싱턴 지구촌 교회를 했었죠. 지금도 워싱턴에 가면 그 버지니아 주인가 거기 있지요. 저도 언젠가 김만풍 목사님께서 담임하실 때 가서 이틀인가 3일인가 한 5번 6번 정도 예배에서 말씀을 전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교회에서. 자, 굉장히 유명하고 정말 영향력이 엄청났었죠. 오순절 운동을 반대한다거나 오순절 운동과 아주 무관하면서도 그렇게 세상적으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을까요? 보겠습니다. 자, 이분의 책 중보기도 파티인가 이 책에서 이런 내용을 봤어요. 제 신앙의 초기 출발은 오순절 교회와 같은 분위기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 공부를 계속하고 신앙 여정이 계속되면서 우리 오순절 형제들의 주장이나 강조점 중에 내가 상당히 수용해야 하는 많은 부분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오순절 운동, 그러니까 거짓 성령의 역사로 방언하고 그것도 성령 세례를 또 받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이런 거하고는 거리가 멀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긍정하는 마음으로 변해버린 겁니다. 이러니까 세상 영광을 내게 주겠다, 내게 절망해라 라고 하는 마귀에게 복을 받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말 복음을 바르게 전했다면 예수님처럼 사도들처럼 외롭고 쓸쓸한 고독한 길을 오직 진리의 촛불을 밝히면서 갔겠지요. 미국의 어느 교회에서 집회할 때 설교했던 내용입니다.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워싱턴 DC에서 목회할 때 안식년을 받아 6개월 동안 쉬는 동안에 6개월 쉬는 동안에 기도를 배우겠다고. 기도를 뭘 배웁니까? 예수 믿고 사는 게 우리가 다 뭐 기도 이미 하고 있는 거고 기도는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지 어디를 왜 다녀요? 이러고 다니다가 그 종교 다원주의 영성을 가리키는 그 미국의 이상한 기도원 다 가지고 거기 관상기도에 빠지신 거죠, 이분이.
돌아다니면서 기도 세미나와 은사 세미나, 이건 기도 세미나, 은사 세미나는 대부분 오순절 백그라운드 아니면 이 무렵에는 신사도 영성가들의 집회입니다. 주로 오순절 계통의 교회를 다녔네요. 오순절 계통의 그런 교회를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가면 예배로 안 끝나고 앞에 나가 기도를 한다 합니다. 그러니까 예배 끝나면은 나와라고 안수 받을 사람 나와라 그러죠. 오순절 그 부흥사들이 그러잖아요. 우리 부부는 겸손히 앞에 나가 기도를 받았습니다. 아내는 은혜 받고 방언도 합니다. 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안수 받고 이러다가 방언이 나오는 거 전부 오순절 부흥사들 신사도 집회의 impartation이죠. 자, 지금 여기서 말한 그 이동원 목사님의 사모님이 하는 방언은 성경의 방언이 아니라 요즘 하는 방언 기도, 영의 언어, 전혀 근거가 없는, 아무 뜻도 없는, 그 자신도 무슨 뜻인지 모르고 다만 뜻이 있겠거니, 내 영혼은 은혜 받고 있겠거니, 그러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훨씬 그보다 좀 이전인 것 같아요. 설교하실 때 이렇게 말하는 걸 제가 좀 메모를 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의 방언은 그런 외국어 방언이 아니고 이것은 흔히 영음 방언이라고 불리워집니다. 자, 외국어 방언이 아니고 영음 방언. 이게 바로 오순절주의자들이, 신사도주의자들이 하는 아주 전형적인 주장이죠. 성경에는 두 종류의 방언이 있다. 성령이 왜 두 종류의 방언을 주겠습니까? 잘못된 이론이죠. 사도행전에는 외국어 방언이 나타났고, 그리고 고린도전서에서는 영적인 하늘의 언어, 기도의 방언이 나타났다. 이 주장이에요. 그리고 전혀 성경적인 근거가 없고 기독교 2000년의 역사상 믿을 만한 성경학자들은 아무도 그렇게 주장한 적이 없어요. 그것은 처음에 외국어 방언이라고 주장했던 오순절 운동의 그 초기 이단들이 그렇게 주장했는데 10년, 20년 지나서 외국에 가서 실험해 보니까 아무도 못 알아듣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외국어 방언이다라는 말은 쑥 들어가고 이건 하늘의 언어다, 기도의 언어다, 이렇게 바뀐 말을 지금 이분이 계속 하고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의 기도, 두 가지 종류의 기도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두 종류의 기도를 구분한대요. 마음으로 하는 기도, 영으로 하는 기도. 마음으로 하는 기도는 우리말 기도고 영으로 하는 기도는 방언 기도라는 뜻이죠. 마음으로 하는 기도는 그냥 내 이성적 머리와 상식으로 하는, 상식과 언어로 하는 보통의 기도. 마음으로 하는 기도는 방언 기도. 말이 안 되죠. 우리 마음에 그러면 영적인 역사는 없습니까? 우리가 우리말로 기도할 때는 영적인 성령의 역사가 없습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가는 게 이게 너무나 보편화되어 있지만 사실 이게 바로 성경을 이렇게 해석하는 게 이단들의 방법이죠. 자, 이번에는 온누리 교회 시간이 어디 됐는데 온누리 교회 개척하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고 다음에 또 이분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특히 우리 목회자들, 오순절 운동과 무관한 생각, 사상, 신학을 가지면 세상 복을 못 받습니다. 세상살이 할 때는 마귀와 친해야 됩니다. 마귀의 도움을 받아야지 당장 돈도 생기고요, 뭐 살기가 편해요. 그러나 마귀의 도움을 못 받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면은 장기적으로는 좋지만요, 당장은 괴롭고 가난할 때가 많습니다. 이 세상에서 유명한 목회를 하고 큰 인기를 누리는 분들 보세요. 오순절 운동과 무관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다 오순절 운동이라고 하는 거대한 아나콘다의 등에 올라타야 돼요. 언젠가 제가 그 유튜브 영상에서 재밌는 걸 봤는데, 브라질의 숲에서 아나콘다가 이렇게 꾸불꾸불 기어가는데 그 위에 개구리 한 마리가 타고 가는 거예요. 그 개구리는 아나콘다 입에 들어가 봐야 그건 그 느낌도 없는 조그만 거예요. 자, 마귀는 하나님보다는 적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비하면 크지요. 우리 IQ가 100 얼마인데 마귀는 뭐 우리식으로 계산하면 6천, 7천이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마귀는 이 세상 교회를 미혹하기 위하여 그리 하라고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미혹하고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지 않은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영원히 심판에 처할 때까지 재미있게 완전히 헛되게 살도록 하나님의 주권하에 오순절 운동을 일으켰고, 오순절 운동이 신사도 운동을 일으켰고, 오순절 운동이 전에는 청교도 대부흥, 대각성, 거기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방언만 안 나왔다 뿐이죠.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정말 그것을 분별하고 그것과 거리를 두고 정말 진리의 말씀, 옛날에 우리 신학의 사도들이 칼빈이 그리고 참 신학, 올바른 신학자들이 가르친 신앙을 붙들고 전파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 세상적인 큰 인기를 큰 대형 교회를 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나는 딱 한 번 봤는데요. 잔 맥아더 목사님 교회인데 가보지 않았어요. 말만 들었지. 그분은 도대체 무슨 하늘의 복을 받아서 저렇게 큰 교회를 하나. 한 가지 생각하는 거 있어요. 그분이 철저한 세대주의자거든요. 그 부분을 생각하면 뭔가 성경을 왜곡하는 게 있을 때의 마귀의 방해를 적게 받는데 그런 경우인가 <laughs> 하는 생각도 제가 해본 적이 있습니다. 오순절 운동은 우리가 마치 숨 쉬면서 공기를 마시는 것처럼 돼버렸어요. 이것과 완전히 무관할 수가, 우리 주변에 다 거기에 음으로 양으로 한국교회 유명한 사람들은 전부 거기에 물들어서 그 일에 쓰임 받으면서 세상 영광을 누렸던 사람들입니다. 이 어려운 일을 입에 담기도 이제 어렵죠. 벌써 이런 강의를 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고리타분해. 저 사람은 근본주의자야, 근본주의자야 막 이러면서 배척하죠. 근데 사실 근본주의자란 말은요, 자유주의 이단이 등장할 때 성경을 붙드는 사람, 복음적인 사람들을 향하여 근본주의자야 이렇게 했던 말이거든요. 그럼 이 시대에 우리가 진짜 복음을 지키는 사람은 근본주의자라는 말을 들어야 되고 그 말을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성경에 딱 집착하여 성령에 붙들리는 근본주의자가 되시기를 우리 모두 근본주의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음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